님들, 평범한 직장인들 사이에서 가장 수익률 좋은 투자법 뭔지 알고 있었음? 생각보다 너무 쉬운데 몰라서 돈 잃는 사람들 너무 많더라. 이거 내가 진짜 쉽게 알려줄 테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주변 식당, 편의점, 흡연장에서 점심시간에 주식 앱 켜놓고 그냥 보다가 끄는 사람들 많지. 근데 진짜 수익 내는 사람들은 그 한 시간을 다르게 써. 진짜로 돈이 복사되는 구조를 만들어서 실행하거든. 이게 무슨 대단한 기법이냐고? 아니야, 되게 단순한데. 핵심은 구조야. 시간이 적으니까 두 가지 시스템을 나눠서 돌리는 거지. 하나는 그냥 자동으로 굴러가는 구조. 다른 하나는 하루에 한 번 점심 한 시간 집중하는 능동 구조. 이걸 병행하면 수익률이 진짜 미쳤다 싶을 정도로 나와. 먼저 자동 구조부터 알려줄게. 증권사 앱에서 이티에프 삼 종 고르고 매달 월급날 또는 다음날 자동 매수 걸어두는 거야. 예를 들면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차전지, 에이아이 관련 이티에프 이렇게 세 개만 골라서 월급날마다 자동 매수 걸어두면 떨어질 땐 싸게 사고 오를 땐 복리 수익이 쌓여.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이티에프는 수익도 낮을 거라 그러는데 이티에프 수익도 연 십 퍼센트 넘게 찍히는 구간이 많아. 거기다 자동으로 분산까지 되니까 스트레스가 없어. 이건 그냥 놔두는 돈이야. 그럼 이제 점심시간 한 시간 이걸 어떻게 쓰냐? 딱 하루에 한 번만 매매하는 구조야. 매일 점심시간 열두 시 네이버 증권 들어가서 테마 순위랑 급등 종목 확인해. 오늘 시장에서 어떤 섹터가 움직이는지 딱 감만 잡아도 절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야. 예를 들어 로봇, 에이아이, 정치 테마, 원전 같은 게 순위에 있으면 그 안에 대장주랑 따라가는 종목 몇 개를 list up해. 그 다음 시초가에 급등했던 종목이 지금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눌렸는지만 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전에는 올라갔다가 점심쯤 되면 쉬는 구간이 오거든. 그게 눌림이야. 근데 눌림이 끝나고 다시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걸 바로 점심 눌림 매매라고 불러. 이 구조가 왜 좋냐면 한 시간 안에 다 끝나. 매수할 타이밍도 점심시간에 오고 오후 반등 나오면 일에서 이 퍼센트 익절하고 나오면 돼. 손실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자르고 절대 버티지 않고 딱 규칙대로만 하면 돼. 좀 더 쉽게 설명해볼게. 오늘 로봇 테마가 떴어. 시장에서 로보로보라는 종목이 아침에 플러스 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지금 열두 시 십 분쯤 보니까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눌려있어. 전일 종가 근처고 호가창 보니까 매수 잔량 들어오고 있어. 이러면 매수 타이밍이야. 십만 원만 분할 매수하고 오후에 이 퍼센트 오르면 바로 익절. 그럼 하루에 이천 원 벌었지. 작아 보여도 이걸 한 달에 열 번만 해도 이만 원이야. 근데 자금이 이십만 원이면 사만 원, 오십만 원이면 십만 원. 이티에프 수익이랑 합치면 월급 수준의 수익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동 구조로 이티에프 복리 수익 쌓고 점심에 눌림 구간만 노리는 단타 매매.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실제로도 많은 직장인들이 월 수익 삼십만, 오십만, 백만 이렇게 늘려가고 있어. 그리고 중요한 건 시간이 아니라 구조가 사람을 부자로 만들어. 점심시간 한 시간이면 충분하고 처음엔 십만 원으로 시작해도 돼. 처음부터 작은 돈으로 감정 조절하는 법부터 익혀야지만 나중엔 백만, 이백만 굴려도 냉정하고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어. 단, 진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시장 전체가 죽는 날엔 이 전략도 쉬는 게 답이야. 코스피, 코스닥 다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상씩 빠지고 뉴스에 온통 공포만 나오고 거래량도 반토막 나 있으면 위험성이 높은 날에서 쉬어가는 것도 실력이야. 정리할게. 진짜 돈 버는 사람은 운 좋은 사람이 아니라 반복 가능한 시스템을 아는 사람이야. 당장 하기 두려운 사람들은 내일부터 점심시간 뉴스만 보지 말고 시장 흐름 한 번씩 체크해봐. 그러면 달라지는 게 보일 거야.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